날, 날 잊어버려. 나를, 나를 지워버려. 제발. 네가 싫어. 다른 사람 찾아 떠난 거라 오해하며 살아가죠.
자, 정답은?
이 노래는 편지야.
최정한.
정답! 하다가 본인 마음에 안 들면 이거지 마지막에.
미화!
자, 여러분.
진짜 계속 나 수많은 사람을 며느리 진짜 진심으로 마음으로 미화! 미화야 미화!
미는 거야? 자, 다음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
최창제!
도?
최창제!
도?
지금 뭐 하는 거야?
당신 말 한마디에 삼백억을 날린 사람들이니까!
자기 앞날에 셀프로 재를 뿌리는 바보가 세상 천지 어딨어? 천하의 진화영을 버리고 저 똑다리는 뭐야? 아, 저 똑다리는 뭐야? 내가 똑똑히 지켜볼 거야.
나?
와.
당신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.
잘한다, 잘해.
고명딸이 오셨습니다, 이번에. 우리 고명딸의 영상을 보면서.
고명딸이 무슨 말인지 몰라서 검색해봤어.
자, 문제 주시죠.
아버지, 그저 하늘 바라보며 외치죠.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줘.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.
자, 정답은 와!
김태우 사랑비?
정답!
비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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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와.
정답!
아는 형님 사상 최초로 우리 아들이 답을 알면서 저기 줘, 저기 줘.
어? 안 맞췄어. 아.
역시.
너 혹시 마음이 있는 게야?
자, 우리 김희철 씨 사랑 없이 결혼 가능합니까?
완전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.
성준 씨는 왜 바라만 보고 있어?
못 나가, 못 나가.
아니, 남의 남자를 껄떡대는데 왜 바라만 보고 있어?
아, 괜찮지. 뭐 우리 사랑 없이 결혼했는데. 그러니까 사랑, 사랑으로 결혼해야 돼. 그럼 저래 되잖아.
와, 근데 다 정말 너무.
헷갈렸네.
할아버지, 음. 이러다 우리 재산 다 저쪽으로 넘어가겠어요.
자, 그럼 지금부터 점수를 좀 높이겠습니다.
예.